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네가 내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아멘.
오늘은 이제 요한복음 3장의 말씀이에요. 니고데모라고 하는 사람이 예수님께 밤중에 찾아왔어요. 니고데모는 뭐 하는 사람인가 하면 산헤드린이라고 하는 당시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공회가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는 나라의 그 유력한 인물들이 모여서 종교 재판하고 이스라엘의 문화와 종교에 대하여 정하는 바로 그런 일을 하는 곳이죠. 그러니까 모든 국방과 외교 이 모든 것은 로마 정부가 가지고 있었고요. 그 지역민의 문화, 교육, 그 다음에 종교나 이런 일들은 각 지역에 각 속해 있는 그 정부가 알아서 하는데, 바로 그와 같은 일을 하는 곳이 이 산헤드린 공회예요. 그곳에서 대표가 대제사장이고요. 그리고 그곳에 있는 사람들을 공회원이라고 그렇게 부르거든요. 근데 그 공회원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이 니고데모입니다. 우리나라로 말하면 국회의원쯤 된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분이 왜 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왔을까? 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오게 된 그 배경이 바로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서 성전을 대청소를 하는 거예요. 거기서 장사하는 사람들 쫓아내고, 그리고 그곳에 비둘기 파는 사람, 돈 바꾸는 사람들을 다 몰아내면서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했는데 왜 도적의 소굴로 만드는가 그러면서 그 청소를 막 그렇게 교회 오늘날로 말하면 예배당이지만 옛날에 성전이죠. 성전에서 그렇게 한번 소동이 일어났어요. 그러면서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3일 만에 세우리라. 그랬더니 46년이나 걸려서 지어진 성전을 3일 만에 세우겠느냐 하면서 예수님과 언쟁도 생기고 이런 일이 벌어졌을 때 당시 그 산헤드린 공회의 종교 지도자들의 분위기가 어땠는가 보면, 그 한쪽에서는 대노하고 막 분노를 가지고 있었고요. 또 일부의 그 공회원들은 예수님을 죽이자 이렇게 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한쪽에서는 막 화가 나서 분노를 일으키고 한쪽에서는 예수님을 죽이자 이렇게 하는데, 이유는 안식일을 범하는 것뿐 아니라 성전에 대하여 모욕적인 말을 했다. 바로 이거예요. 그런 분위기가 있는 것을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와서 중재하기 위해서 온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한테 찾아온 이유는 지금 분위기가 이렇게 돌아가니까 당신을 내가 볼 때 하시는 모든 일은 정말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할 수 없는 표적이 나타나고 있고 당신은 하나님이 보내신 분임에 틀림없습니다. 그런데 세상 권력을 보니까 당신을 죽이려고 하니까 타협합시다. 그러니까 이제부터 안식일에 대하여서도 성전에 대해서도 그런 모욕적인 말을 하지 말고 공회원이나 종교 지도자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그렇게 가르치면서 하나님의 기적을 베풀고 그렇게 하면 좋겠다 하는 그런 타협을 하려고 온 거예요. 그래서 니고데모의 말의 내용은 세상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그에 대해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사람의 대화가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 않지만 그날 그 이야기는 아주 심각한 이야기였어요. 얼만큼 심각했는가 하면 예수님께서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처럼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하는 말을 할 정도였다는 것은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한 거거든요. 그만큼 나는 목숨을 이미 걸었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야기를 하면서 니고데모에 대한 이 내용이 호의적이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한번 여러분 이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여러분 한번 10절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3장이에요. 요한복음 3장 10절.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아니하는도다. 그래서 우리와 너희를 딱 갈라요. 그러니까 니고데모는 너희고요, 예수님과 제자들은 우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두 사람 사이에 중재하러 왔던 니고데모가 전혀 중재의 어떤 결말을 보지 못하고 돌아가게 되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는 이 부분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왜 그렇게 하셨을까? 어떤 면에서 보면 조금 양보하고 서로 이렇게 중재를 했으면 아주 그렇게 심각한 십자가를 지는 불상사나 예수님이 핍박을 당하는 어려움은 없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단 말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전혀 달랐어요. 예수님은 왜 이렇게 극단적으로 십자가 지는 얘기까지 하면서 이런 말씀을 하셨는가 하면 주님이 오신 목적이 바로 거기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오셔서 처음부터 말씀하신 것이 하나님의 나라였어요. 마가복음 1장 한번 찾아보시겠어요? 마가복음 1장 15절 14절부터 15절 한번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마가복음 1장에, 그러니까 마가복음 1장이니까 예수님이 복음을 막 시작할 때, 처음 복음을 전하기 시작할 때예요. 그때 14절 보면, 1장 14절에 보면 요한이 잡힌 후, 이제 침례 요한에 대한 거죠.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무엇을 전파했다고요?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뭐가 가까웠으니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이 처음 복음 전할 때부터 뭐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냐면 세상 지혜를 가리킨 게 아니에요. 이 세상의 이치를 가리킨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세상의 다른 종교들은 세상의 이치를 가리켜요. 이 세상에서 어떻게 해야 지혜롭게 사는지, 품위 있게 사는지 그런 것들을 가리키고, 그리고 우리가 윤리와 도덕을 어떻게 하는지, 도를 어떻게 닦는지 이런 걸 가리켜요. 근데 예수님은 아예 처음부터 대화가 그리고 말씀의 내용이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말씀만 예수님이 하시는 거예요. 뿐만 아니고 이 성경을 보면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걸 부활이라고 그러잖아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후에 40일 동안을 이 땅에 계셨거든요. 근데 그때 예수님은 무슨 일을 하셨나? 사도행전을 보시면 나와 있어요. 사도행전 1장입니다. 사도행전 1장 3절서부터 한번 보시겠습니까? 사도행전 1장 3절부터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뭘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그 예수님은 돌아가셨다 살아나셔서도 하신 일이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일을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누구를 만나든지 우리 예수님의 중심 주제는 딱 하나예요. 하나님 나라예요.
하나님 나라는 그러면 어떻게 가느냐? 우리가 그런 생각하잖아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그렇게 말씀하시고 예수님뿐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수님한테 영향을 받았던 제자들도요, 다 그들의 대화 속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있어요. 그래서 사도행전을 보면 사도행전 내용도 다 하나님의 나라고요. 사도행전 마지막이 28장이거든요. 여러분 28장을 보십시오. 사도행전 28장을 보시면 그 마지막 절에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도행전 28장 31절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그러니까 사도행전 전체 이야기가 결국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걸 거침없이 전하더라는 거죠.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교회에서 나누는 얘기가 어떤 내용이 주로 교회 생활에 많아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겁니까? 아니면 세상에 대한 겁니까? 근데 예수님은 관심이 다 하나님의 나라예요. 오죽하면 기도를 가르쳐달라 하는 제자들한테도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라고 그렇게 가르쳐요. 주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게 하옵시며 그렇게 가르치잖아요. 그걸 보면 예수님의 마음속에는 하나님 나라로 꽉 차 있어요. 그 하나님 나라는 과연 어떻게 가느냐? 여기 성경을 보니까 하나님 나라는 이런 자만 간대요. 그러면서 요한복음 3장에 그 말씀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보실까요? 3절입니다. 요한복음 3장 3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그러니까 꼭 기억하라 이런 뜻이에요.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이 말은 예수님께서 이걸 꼭 기억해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뭐라고 하시면서 그렇게 말씀하냐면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 들어가는 건커녕 볼 수도 없대요. 어떻게 하지 않으면? 거듭나지 아니하면. 우리는 거듭난다는 걸 교회 다니면서 하도 많이 들어가지고 쉽게 생각해요. 사람이 이 땅에 딱 출생할 때 어머니 뱃속에서 나오잖아요. 그게 육으로 난 거예요. 그래서 육은 육으로 난 거예요. 그러니까 육신으로 난 것은 육이다 그래요. 그러니까 한번 그렇게 처음 났어요. 그것으로 끝이 아니라 사람이 두 번째 또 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 두 번째는 어떻게 나느냐? 두 번째 성경에 보니까 물과 성령으로 나야 된대요. 그것을 영으로 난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으로 난 것이 영이라는 거예요. 그래야만 하나님 나라를 들어갈 수 있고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가만히 보십시오. 우리는 어머니 뱃속을 통하여 다 출생해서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이 다 우리는 육신을 가지고 있어요. 육신은 눈에 보이거든요.
다 보이잖아요. 옆에 사람 보면서 안 보인다 이러면 그건 귀신이죠. 근데 보이잖아요, 다. 근데 이것은 육으로 난 거니까 이렇게 보여요. 근데 두 번째 나는 것은 났는지 안 났는지 안 보여요. 그러면서 뭐라고 그러면 바람이 부는 것은 어디서 불어오고 어떻게 하는지 눈에는 안 보인다. 그러나 없는 것이 아니라 바람이 있는 걸 우리가 알지 않니? 그것처럼 바람처럼 보이진 않아도 우리가 알 수 있다. 사람이 육으로 난 것만이 다가 아니라 영으로 나야 된다. 그 영으로 나는 건 어떻게 나는 겁니까? 그랬더니 성경에서 그러잖아요. 물과 성령으로 나야 된다. 저는 여러분들이 물과 성령으로 두 번째 태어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것을 성령 받았다 이렇게 표현해요. 그러니까 물과 성령 그랬더니 그게 뭔가, 물은 침례를 말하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사도행전 한번 찾아보시겠어요? 2장이에요. 사도행전 2장 37절로 38절. 37절로 38절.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뭘 주신다고요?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그러니까 성령의 선물이 바로 영으로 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영으로 났다, 거듭났다 이렇게 표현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데 그것은 성령으로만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교회 다니면 성령 받으라 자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 가서 좋은 말씀 듣고 왔어. 내가 마음이 위로를 받았어. 내가 교회 갔더니 마음이 편안해지더라. 이런 것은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교회 다니는 사람에게 꼭 필요한 게 있다면 성령 받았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성령으로 충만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니까 성령을 받으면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요. 그러니까 성령을 받잖아요. 그러면 성령을 통한 은사가 있어요. 그리고 성령을 통한 능력이 나타나요. 그래서 말에 있는 게 아니에요. 나 성령 받았어. 나 성령 받은 것 같아. 이렇게 말은 하면서 성령의 열매도 없고 성령의 능력도 없다면 아닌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은 돈으로 안 돼요. 도리어 부자들이 성령 거듭나기가 더 어려워요.
도리어 죄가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회개하여 거듭나기는 쉬울 수 있어요. 어린아이처럼 받드는 사람들이 그 성령으로 거듭나기가 쉽대요. 그렇지만 여전히 죄를 계속 지면 그건 성령으로 거듭난 게 아니겠지요. 성령으로 거듭이 나면 사람이 태어나게 되면 자라는 것처럼 영적으로 자꾸 자라요. 그래서 그 사람이 옛날 그 모습이 아니고 점점 새로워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옛날에는 이 사람이 돈 좋아하던 사람인데 지금은 기도하는 거 좋아하고, 옛날에 이 사람이 세상 이야기하는데 폭 빠져있던 사람이 어느 때부턴가 하나님 이야기하는 사람이 되고, 옛날에 이 사람이 자기 자랑만 하던 사람이 어느 때부턴가 예수 자랑하기 시작하고, 어느 땐가 이 사람은 계속 죄에 대하여 빠져있던 사람인데 그게 변해서 완전히 달라진 거지요. 여러분, 이렇게 변하는 것을 성경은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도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성령으로 거듭나면요, 새 것이 돼요. 새 사람이 돼요. 그리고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은 자꾸 말하고 싶어져요. 그래서 그것을 성경은 뭐라고 하냐면 증언한다, 간증한다 그래요. 어저께 아이들이 와가지고 앉아있는데 같이 밥을 먹는데 이 녀석들이요, 말하고 싶어서 입이 근질근질한가 봐요. 가서 자기들이 체험을 했거든요. 그리고 막 그런 이야기 하더라고요. 너무 추워서 편의점에 들어갔대요. 차가 하나도 오지도 않고, 차가 와야 이렇게 해서라도 차를 타고 가는데 차도 안 다니니까 너무 추워서 편의점에 들어갔대요. 편의점에 들어갔는데 제가 전에 들은 것이 분명한지는 확실하게 모르겠는데 이 아이들이 편의점에 들어가서 하나님 차도 보내주시고요, 전도할 사람이 없어요, 전도해야 되는데 막 그렇게 했더니 하나님이 왜 전도할 사람이 없냐, 여기 지금 저 편의점에 일하고 있는 애한테 전도하면 되지 않냐, 이렇게 감동을 주시더래요. 그래갖고 가서 전도를 했더니 그 사람이 거기서 그러더래요. 에이, 뭐 하나님 믿는다고 뭐 특별한 일이 생기겠냐고. 그거 믿으면 특별한 일이 있다고, 우리가 이렇게 돈도 없이 다니면서 우리가 딱 하면 차도 타고 가고 이런다고. 그러니까 그 사람이 뭐 그랬대요. 차가 얼마만큼에 올지 어떻게 아냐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 보겠다고 기도했더니 그 중에 누군가가 이렇게 손으로 이러더래요. 몇 분 만에 온다는 거예요. 5분 만에 온다고 하는데 자기 마음에도 5분이라고 생각이 났대. 그래서 5분 그랬더니 5분 만에 차가 안 오더래요. 우리가 타고 가는 거 보면 예수 믿으라고 그러는데 5분 만에 안 오고 10분 만에 왔대요. 그래서 제가 옆에 있다가 그래, 한 사람 이러고 너는 5분 그러니까 합치면 10분이잖냐. <laughs> 그랬더니 막 웃어요. 그러더니 10분 만에 차가 와갖고 그 차를 딱 했더니 세워주면서 어디까지 간다 했더니 타라고 그러더래요. 그래서 타면서 그랬대요. 봤지? 너도 예수 믿어.
그러면서 예수 믿으라고 그러고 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렇게 하나님이 역사하셨다고. 막 그냥 그걸 이야기하고 싶어서요, 막 쪼밀쪼밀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면서 그래, 하나님 만나고 성령 받으면 자연스럽게 증인이 되는 거야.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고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잖아요. 그러면 우리에게서 어둠이 사라지고요, 축복이 우리에게서 이렇게 흘러가는 거예요. 그래서 가정도 우리의 생활터전도 그냥 억눌리고 안 된다는 생각, 부정적인 생각이 꽉 차 있고, 나는 인생이 왜 이렇게 힘든가, 고독한가, 내 인생은 왜 이렇게 역경이 많은가, 이런 것으로 막 억압됐던 것이 확 풀어지면서 축복이 흘러 넘쳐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마귀가 그냥 가만히 있을까요? 아니면 공격할까요? 공격해요. 마귀가 성령 받은 사람들, 교회 다니는 사람들을 그냥 공격해요. 우는 사자처럼 먹으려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깨어 있어야 돼요. 혹시 여러분 그 독거미를 잡는 벌을 보신 적 있어요? 못 보셨죠? 저도 직접은 못 봤어요. 그 벌 이름이 대모벌이라고 그래요. 대모벌. 혹시 나중에 인터넷 딱 찾아서 대모벌 이렇게 찾아보면 그 우리나라도 있어요. 이 대모벌이 어떻게 하냐면 벌이에요, 벌. 이 벌이 뭐만 노리냐면 독거미만 노려요. 쭉 날아가다가 독거미가 있으면 탁 공격을 해요, 독거미를. 그래서 독거미한테 침을 한 방 빵 놔준대요. 독거미도 그 벌을 잡으려고. 여러분, 거미가 거미줄 쳐놓고 벌 잡고 나비 잡고 막 이런 거 벌레 잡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이 독거미가요, 그 벌만 나타나면 아주 막 꼼짝을 못 한대요. 근데 이 벌이 독거미 가슴판에다가 팍 침을 한 방 놓으면 그냥 마비가 된대요. 마비가 되면 그 독거미 속에다가 알을 하나 딱 난대요. 그럼 마비된 상태에서 그 독거미 속에 그 벌이 애벌레가 돼서 속에서 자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독거미를 먹고 큰 거예요. 근데 죽지 않은 상태에서 애벌레 먹이가 되는 거예요. 얼마나 무시무시해요. 야, 그래가지고 딱 그 침을 놓고 마비가 되면요, 그러면 굴을 이렇게 독거미가 살던 굴을 잘 정리를 해갖고 그 독거미를 끌고 줄줄줄 가가지고 거기다 놓고 흙으로 싹 덮어놓는데요. 안 죽고 그 속에서 있으면서 대모벌에 애벌레가 자라는 숙주가 되는 거래요. 무시무시하잖아요. 산채로. 그것을 우리는 뭐라 그래요? 살았으나 실상은 죽은 것이잖아요. 우리도 똑같아요. 예수 믿는 우리에게도요, 살았으나 하나님의 영적인 감흥도 없고 예배의 기쁨도 없고 기도의 능력도 상실하고 교회 다니는 게 종교성만 있어서 형식만 갖추고 있으면 살았으나 본질은 죽은 거예요. 여러분, 요한계시록 3장을 한번 찾아보세요. 계시록 3장이에요.
계시록 3장 1절 한번 다 같이 읽어보시겠어요? 시작. 사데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여러분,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내는데 겉모습은 살은 것 같아요. 겉모습은 교인같이 보여요. 근데 실제는 죽었단 말이죠. 병원에 가서 이렇게 보면 중환자실에요, 누워 있어요. 숨도 쉬어요. 산소호흡기 껴놔가지고 숨도 쉬어요. 근데 두 종류가 있어요. 의식불명인 사람하고 뇌사 상태인 사람. 뇌사 상태인 사람은 살았으나 실상은 죽은 자예요. 그건 점점 죽어가요. 그래서 의식불명은 언젠가 깨어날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저는 성도들 중에 그 두 가지가 있다고 봐요. 의식불명인 사람하고 살았으나 실상은 죽은 자와 같은 자. 아무리 막 그냥 보호자가 안타깝고 막 가슴을 치고 애를 써도요, 뇌사 상태에 있는 사람은 살아나지 않아요. 그런데 그렇게 의식불명 상태가 있어 산소호흡기 끼고 있어도요, 뇌사 상태가 아니고 의식불명인 사람은 언젠가는 깨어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기다리는 거예요. 목사인 입장에서 저는요, 교인들이 어떤 사람은 예배에 큰 감정도 없어요. 예배를 드리는 기대도 안 해요. 기도도 안 해요. 교회를 그냥 다녀요. 그리고 가끔씩 빠져요. 그리고 무슨 이야기를 해도 거기에 반응도 없어요. 그 보면 막 안타까워요. 너무너무 안타까워요. 목사가 그렇게 해서 막 여러분들이 그렇게 된다고 해서 목사가 좋을 일은 없잖아요. 그렇다고 제 생활에 무슨 변화가 생기겠어요? 아니면 제가 무슨 하나님의 은혜를 더 받겠습니까? 잘 되라고 하는 거는 똑같거든요. 그런데 반응이 없잖아요. 그럼 막 가슴이 아파요. 보호자의 심정인 것 같아요. 아, 제발 좀 일어나라. 어떤 사람은 그렇게 누워있으면요, 그냥 약으로 의지해서 그 몸 신체만 이렇게 하는 거지 음식도 못 먹어요. 근데 건강이 회복되면 그때부터 배가 고픔을 알고 식욕이 있어서 막 퍼먹어요. 똑같아요. 건강해지면 하나님의 말씀을 막 사모해요. 그리고 기도를 해요. 자기 발로 막 뛰어다니면서 봉사해요. 그런데 그러지 않고 살았다는 모습은 있지만 그렇게 쓰러져 있는 사람은요, 아무것도 하지 않아요. 주사기 가지고 꾹 눌러서 그렇게 부드러운 음식이나 여기 목구멍 구멍 뚫어서 넣어주고 그렇게 해서 겨우 연명을 해요.
여러분, 저는 교회 다니는 사람이라면 그렇게 살았으면 안 돼요. 하나님 앞에서 근심을 시키는, 성령을 걱정 끼치는 자가 아니라 정말 막 예배의 감동, 기도의 능력, 생활 속에 하나님의 주신 축복이 막 흘러넘쳐가는 영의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영의 사람은, 성령의 사람은요, 그냥 있을 수가 없어요. 영향력이 끼치게 돼 있어요. 빛을 발하게 돼 있어요. 맛을 내게 되어 있어요. 그리스도의 향기가 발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요, 어느 곳에 가든지 그를 통하여 주변 사람들이 덩달아 복을 받아요. 축복의 통로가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영의 사람이거든요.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이거든요. 뿐만 아니고 기도하면 응답이 있고요. 이런 사람들은 가만히 있질 않아요. 하나님의 나라가 그를 통하여 확장되어 나가는 거예요. 살아있으니까. 이게 바로 영의 사람이에요. 이 영의 사람은 어떤 장애가 있어도요, 빛을 발하라, 막 빛이 발해져요. 그런 사람들은요, 장애가 있어도 거기에 주춤거리지 않고 막 무한도전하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여러분을 통하여 막 빛이 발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두운 집구석에 딱 들어가도요, 그 사람이 성령의 사람이 되면 집안이 바뀌기 시작하는 거예요. 변화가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살인자였던 모세가 떨기나무의 불 하나만 딱 만났어도 인생이 달라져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나서는 그가 갈 길이 밝게 알게 되는 거예요. 성령이 내게 오셨는데, 내가 하나님이 내 속에 계시는데, 그 성령님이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데, 어떻게 내게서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이 나타나지 않고 어둠의 나라, 세상 나라처럼 사냐고요. 도저히 불가능한 거지요. 성령 받으면 달라집니다. 성령 받으면 꿈이 달라져요. 성령 받으면 인생에 추구하는 목표가 달라져요. 성령 받으면 말이 바뀌어요. 성령 받으면 그의 삶의 생활이 달라져요. 그래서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래요. 성령 받은 사람들에 의해서 로마의 나라가 바뀌어요. 성령 받은 사람의 그 사람들에 의해서 대한민국이 바뀌어요. 성령 받은 사람에 의해서 가정이 바뀌어요. 우리나라의 악습이 떠나가고요, 우리나라의 모든 구습과 어둠의 그 모든 문화가 사라져요. 여러분, 그런데도 예수를 믿는다고 교회를 다니면서도 여전히 그냥 절망에 꽉 눌려있고 안 된다는 생각에, 부정적 생각에 꽉 사로잡혀갖고 그냥 꽉 종살이 하듯이 눌려있다면 그는 살았으나 실상은 죽은 자라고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성령 충만 받아야 돼요. 성령 충만 받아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성령 충만 받지 않으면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우리를 삼킨다고요. 그 대모벌이 거미라도 공격하는 것처럼 악한 사단 마귀가 믿는 자라도 한 명이라도 더 쓰러뜨리려고 공격한다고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깨어 기도해야 돼요. 기도 충만 받아야 돼요. 감사 충만해야 돼요. 말씀 충만해야 돼요. 그래서 성령 충만을 유지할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 남들이 볼 때는 그 사람이 소망이 없는 사람이었던 사람인데 어느 때부턴가 말하는 게 소망이 생기고 꿈이 달라지고 모습이 바뀌고요. 그 사람의 행태가 달라져요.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목사를 만나도요, 가슴은 답답해. 말을 들어보면 아주 땅으로 그냥 바늘로 땅 파는 것 같아요. 성령 충만하지 않은 사람 만나면 함께 앉았으면요, 그냥 어둠이 꽉 눌려요. 근데 성령 충만한 사람 만나면 함께 앉으면 막 밝아져요. 마음에 소망이 넘쳐요. 하나님의 역사가 막 일어날 것처럼 믿음이 생겨요. 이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능력이에요. 저는 여러분들이 그 능력 받으셔서 정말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빛이 있고, 가는 곳마다 무한도전이 생기고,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는데 안 될 일이 뭐가 있느냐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을 통하여 여러분의 모든 장애를 뛰어넘는 간증자가 되실 걸 저는 믿습니다.